자, 프로토스. 자, 마지막 카드, SofT의 마지막 카드이신가요? 잠깐만, 이거 3대 2잖아. 한 분 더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닌가? 한 분이 빠지니까 잘 모르겠네. 자, 3대 2로 자, s2MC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어센션 2 아이오에서 다시 한번 펼쳐지는 자, 토스 대 테란이고요. 자, 위쪽에 리버스 선수입니다. 자, 현재 3kill 기록 중이고요. 밑에 쪽에 자, SofT의 자, 팡띵 선수 여기 자리 잡고 있고요. 이걸 이기면 네 분이신가? 아니지. 아, 한 분 가셨으니까 마지막 선수가 맞으시구나. 4대 2로 앞서고 있는 거라고요? 아, 나가셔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선병영 그리고 가스 지어주고 있고요. 자, 이쪽에 정찰을 먼저 와 주시면서 네, 병영 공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본진 쪽에 자, 아주 무난하게 자, 상대방의 뭐 선병영 사신도 받고 상대방의 전진 건물도 받고 그리고 운영도 받기 때문에 경기를 계속 보셨다면은 여러 가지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좀 정찰이 좀 많이 필요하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무리하지 않고 3사정을 계속 꾸준히 돌려주고 있는 자, 팡팅? 빵팅? 빵으로 들리는데 빵? 자, 토스라고 그냥 할게요. 자, 이쪽에 사진 하나 찍어주면서 사신 더블 준비해주고 있고요. 자, 견제가 된다면은 자, 수정탑까지 하나 지어버릴 수도 있겠고, 무리하지 않고 그냥 patrol만 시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방해가 많이 됐죠. 예, 신경이 많이 좀 쓰였을 것 같고, 자, 사신 나오고요. 자, 군수공장 바로 지어주면서 테크적인 면 취해주고 있고요. 네, 상대 토스입니다. 팡띵으로 이제 아이디가 나와 있네요. 발음 좀 힘드네. 팡띵 팡띵 선수. 자, 이쪽에 입구 앞쪽에 박아주고요. 사령부 계속 지어지고 있고 상대방도 앞마당 지어지고 있고요. 자, 로봇공학 시설 지어지고 있는 자, 모습이고요. 로공 상관문일지 아니면 로공 짓고 황혼의를 바로 올리실지는 일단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도를 찍어주면서 증폭을 인공지어에 안 걸고 자, 사도를 좀 뽑는데 좀 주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앞쪽에 사도로 움직여주면서 정찰을 보내주고 있고요. 아직까지 병력이 화염차, 아까랑 똑같네요. 양민 선수한테 했던 것처럼 상대방의 몰래 건물을 일단 찾고 없으면은 자, 이쪽 이거 막아주고요. 아우, 지뢰 살려줬고 화염차 나왔죠? 확인. 바로 그냥 나갑니다. 상대방 무시하고 바로 나가는 화염차. 사도 뒤쪽으로 빠지게 되겠고요. 양민 선수한테 썼던 그 빌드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반응로 달아주고요. 자, 앞마당 지어졌기 때문에, 자, 근데 이거 왠지 이득을 생각보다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선핵이 아직 안 나와있기 때문에. 자, 증폭 써주셨지만 긁어주고요. 하나. 자, 광자가 진짜 좋아요. 자, 빠딱 나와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피해를 좀 줄이는 데 성공했고, 일꾼 잘 빼주고 있습니다. 상태 선수. 어우, 굉장히 잘 먹었죠. 일꾼 한 기밖에 못 잡으면서, 상대방의 화염차와 사신까지 깔끔하게 잡아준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사이클론과 바이킹, 상대방의 우주관문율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리버스 선수인 것 같은데, 상대방은 자, 분광분열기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관문 지어 3관문까지 지어줬고 분열기 생산 들어가고 있고요. 관측선으로 상대방의 위치를 파악을 해서 유닛이 있는 곳을 확인한 다음에, 수정탑? 이거 잘하면 앞마당까지만 딱 활성화 시켜버리고 관문 한 5관문 7관문까지 늘려가지고 분열기랑 같이 끝낼 수도 있을 거란 생각 좀 드네요. 한 타이밍 꽝 부리셔가지고 분열기로 시간 벌고, 바이킹 역까지 왔네요. 자, 분열기 확인했죠. 아, 분열기 아니라 분광기는 확인했어요. 바이킹으로 일단. 자, 이쪽에 자, speed up 됐고요. 자, 의료선 출발합니다. 자, 추적자. 자, 관문까지 생산 안하고 추적자까지 생각해주고, 그렇죠. 일단 일꾼을 두 개까지 더 찍는 거는 일단은 트리플 생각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올인은 아니라, 올인은 아니고 일단 한번 찔러주겠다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추적자 찍었고요. 자, 사이클론이 없기 때문에 이거 생각보다 피해 굉장히 많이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앞마당 들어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대박 났고. 아, 두 기. 자, 이거 잘못 가다가는 이거 터지면 안 되죠. 아, 바이킹 내려가면은 이거 그냥 컨트롤 실수가 나와가지고, 그럼 이쪽에 들어간 사이클 둘기가 정전 만들어주면서 예, 살아가고요. 이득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몰랐는데 바이킹 두 기가 분광기를 잡아줌으로써 안 잡히려고 이게 speed up까지 한 건데 잡혀버림으로써 테란한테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졌죠. 자, 관측선으로 다 보고 있긴 하지만 추적자로는 쉽사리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분광기가 있었으면은 예, 이거 사거리 싸움 해가지고 계속 툭툭 던졌을 텐데 지금 토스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러면서 의료선 한 기 있는 걸로 계속 상대방의 트리플과 예, 병력 위치를 확인해주고 있는 리버스 선수고요. 자, 앞쪽에 전멸. 아직 전멸업까지는 되지 않았죠. 황혼의회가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나오는 것도 이득 굉장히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두드려주는 것도 굉장히 아파요. 태워주면서 자, 신경 잘 써주고 빠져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면서 5병영까지 늘려줬기 때문에 한방 타이밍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리버스 선수 나가죠. 탱크, 사이클론, 그리고 의료선 하나 있는 사이클론까지 살아있으면서 총 3개의 사이클론과 2개의 의료선, 바이킹, 그리고 자극제 up이 된 상태로 트리플 견제를 가는데 생각보다 토스 병력도 많긴 많아요. 다만 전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 이러면 안 되죠. 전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역장과 지금 불멸자로 탱크 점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이게 불멸자 터져버리게 되면 지금 자, 역장 좋아요. 파수기, 근데 불멸자 딜 굉장히 잘 넣어줬죠? 예, 사이클론 딜 잘 넣어주면서 방패까지 됐지만 토스가 잘 막았어요. 생각보다 잘 막았습니다. 역장도 깔끔하게 쳤고 불멸자 컨트롤 해주면서 일단 트리플 지키는데 성공을 해주고 있는 토스. 병력 꾸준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트리플 안 먹고 지금 짜내고 있는 리버스 선수거든요. 예, 계속 계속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한번 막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병력 갈무리해서 나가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토스도 이제 거신까지 뽑아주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타이밍에 한 번 더 못 매게 된다면 토스의 거신 조합으로 인해서 테란이 좀 트리플도 없기 때문에 좀 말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병력이 트리플까지 깨는 성과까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불멸자 1.4 들어가죠?
불멸자만 잡으면 바로 해병 불곰으로 인해서 트리플을 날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거신이 나오고 있고 공방 1업까지 해주고 있는 타이밍 그 전에 들어가서 트리플을 파괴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버스 선수 병력 꾸준하게 계속 계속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계속 이걸 그냥 끝낼 생각입니다. 트리플 필요 없이 two base로 그냥 짜내고 있는 리버스 선수. 자, 거신 한 개 나왔고요. 자, 탱크 자리 잡고 거신 1.4 들어갈 수 있나요? 무빙 쭉 당겨서 거신 잡고 뒤쪽으로 빠져주면서 역장으로 쳤지만 양쪽으로 그리고 추가 병력까지 인해서 토스의 병력이 다 잡히고, 이거는 테란이 잡았죠. 자, 계속 계속 압박을 넣어주고 있고, 이렇게 되면은 앞마당 쪽 짓고 트리플 쪽 짓고 있는, 그렇죠. 깨주면서 그냥 들어가게 되면은 광자가 충전만 끝나게 되면은 탱크 자리 잡고요. 들어갈 수 있는 리버스 선수가 되고, 탱크 자리 잡았고요. 수정탑 하나 파괴해줄 수 있고 광전사만 찍고 있는 모습인데 아직까지 돌진업이 되지 않아서 불곰한테도 충격탄 업그레이드된 불곰한테 굉장히 많이 맞고 있고요. 의료선도 3기까지 모여서 테란이 너무 유리해졌고, 돌진 광전사까지 지금 버텨야 되는데 아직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았죠. 이러다가는 앞마당이 깨질 수도 있어요. 앞마당 1.4 들어가죠. 탱크가 더 많아가지고 토스한테 굉장히 좀 압박감이 좀 심한데, 그로 인해서 추가 병력 계속 계속 내려오고요. 지금 돌진 되기 전에 가는데 이거는 허리만 돌려줘도 광전사 다 잡히고요. 자, 거신 한 개 남아있으면 불곰 들어가가지고 거신 잡으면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쉴드 다 벗겨졌고, 자, 물곰으로 거신 점사 들어가 주면서 이제 돌강업이 됐지만 병력이 손실이 너무 커서 리버스 선수가 이렇게 all kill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